꽥! 교동이 기절.
작전명 교동이 암살 작전. 원인은 혈당 쇼크. 오늘 먹인 치즈버거에 갈색 물질 대량으로 투입. 해당 물질은 대량의 초콜릿. 의뢰인은 이 사람. 사이드 메뉴는 감자튀김. 집에 아보카도가 없어서 대신 이거라도 뿌림. 토핑으로 초코잼을 추가함. 이건 내가 추가함. 공복 상태의 한교동군 초코 치즈버거와 함께 초코 아보카도 감자튀김을 아주 맛있게 먹음. 맛있다고 신난 한교동군. 먹고 먹고 또 먹다가 결국 내가 뭐 만들 것 같아? 냄비에 조개 넣고 물을 부었어. 조개로 육수를 뽑고 고춧가루를 다섯 스푼 넣을 거야. 해물 더하기 칼칼한 국물. 이쯤 되면 눈치채야지. 순두부찌개 빌런들아. 오늘도 왔지? 왔어야 해 반드시. 이 친구는 레벨 일 빌런, 이 친구는 레벨 십 빌런. 내 기억이 맞는다면 처음 댓글부터 지금까지 계속 순두부찌개야. 어제도 먹고 캠핑 가서도 먹고 그래도 계속 먹고 싶나봐. 그러니까 낙엽도 먹어랑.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이건 나의 소심한 복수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두부를 어떻게 만들지 진짜 난감했는데 여기만 잘라내면 완전 두부야 이거. 순두부찌개 종결. 아주 무서운 주문을 받았어요.
딸기 요아정 패주세요.
네? 왜요? 요아정을 왜 패요? 저는 재벌 아니고 서민이라 이렇게 뚜껑까지 싹싹 긁어먹는데요. 안 패면 안 돼요. 요아정 맛있고 예쁘잖아요. 예쁜 요아정 퍽퍽 뚜시뚜시 맞으면 멍들겠다. 멍들면 맛없을 것 같은데 때리지 마요. 제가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토핑 꿀조합 추천도 받았다고요. 딸기쉘, 딸기, 딸기칩, 마시멜로, sprinkle. 오랜만에 만드는 요아정인데 너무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패냐고. 와플 만들어 달라고요. 초코 와플? 싫어요, 싫어요. 초코 싫어요. 딸기 요아정으로 와플 만들어 버릴 거예요. 완전 더티하게. 딸기가 들어간 요아정으로 만드는 와플이니까 이건 딸기 와플. 근데 dirty 딸기 와플. D I R T Y D I R T Y.
오늘 딱 열 개만 팔 거예요. 댓글 선착순으로 열 명. 지금부터 시작. 어? 벌써 완판됐다. 일 초 만에 품절되다니.
달달 파르페 만들어주세요.
뭐지? 무슨 소리지?
딸기색 슬라임을 넣는다.
으악, 뭐야 뭐야. 내 손이 멋대로 움직여.
초코 오레오를 넣는다.
누가 나를 조종하고 있어. 으악, 무서워.
그래놀라를 넣고
나 조종하지 마.
바나나색 슬라임을 넣고 아기자기한 토핑이랑 곰돌이 젤리 넣으면 끝.
얼마 전에 딸기 파르페를 아주 예쁘게 만들어서 당분간 파르페는 안 만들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레시피를 써주면 안 만들어줄 수가 없잖아. 나 은근 마음 약하다고. 빠바밤밤빠밤 빠바바밤. 파르페 레시피 봉인 완료.